이탄희 후보의 상대가 정말 어마어마한 과거를 들통났어요. 어마어마한 과거가. 그 내용 한번 짤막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용인정 미통 미래통합당 김범수가 대표로 지낸 미래한국 일베 찬양, 일베를 찬양한 건데요. 경기도 용인정 선거구의 김범수 미래통합당 후보가 대표를 지낸 미래한국이라는 시사주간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십오 년도에 일베를 찬양하고 옹호했다는 사실이 걸렸어요. 일베가 대한민국을 지배한다는 기사를 표지 기사로 올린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그 보수 성향의 일베가 그 판을 뒤집고 가장 영향력 있는 정치적 담론 세력을 구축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끔찍하죠. 다들 아시겠지만 일베는 호남지역 차별, 광주 오일팔 폄하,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고인 모독, 김치녀로 표상되는 한국 젊은 여성들에 대한 혐오, 이걸로 악명이 높지만 이 일베는 누가 조직한 단체가 아니라서 그런 현상을 솔직하게 반영하고 있다는 그런 터무니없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베가 종북과 위선적 진보진영 그리고 야당 입장에서는 손톱 아래 가시를 넘어 자칫 심장의 말뚝을 박는 위험한 존재로 성장해버렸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당시엔 이제 야당이었기 때문에 이 야당이라고 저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일베가 세월호 가족의 단식 농성을 조롱하기 위해서 뭐 감행했던 그 폭식 투쟁에 대해서는 진정성을 가지고 오히려 건강에 해로운 폭식 투쟁 시위를 했다고 서, 사실을 왜곡하고 있어요. 이 미래한국, 예, 이, 이런 그 주간지인데요. 그러면서 차기 보수 정권의 재창출에 일베가 최전선에 서게 될 것임을 부정하는 이가 없다고 합니다. 누가 부정을 안 합니까? 일베인 사람들 중에서 떳떳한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오프라인에서 이 자기가 일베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얼마나 됩니까? 저는 대놓고 이 수, 수많은 분들이 대놓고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라고 얘기하는 사람 봤습니다. 근데 왜 대놓고 나 황교안 지지한다 뭐 이렇게 주위 젊은 친구들 중에서 한번 보세요. 나 홍준표 지지한다. 이 온라인에서는 그런 얘기들이 보이는데 이상하게 오프라인에서 그런 얘기하는 사람 많이 없어요. 특히나 더 나아가서 일베, 난 일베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당연히 있긴 있겠죠. 이 오천만 인구 중에 그런 사람이 아예 없다고는 얘기 못합니다. 있겠죠. 하지만 대놓고 나 일베예요 이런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주위에 보세요. 오죽하면 일베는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다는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주위에 보면 일베 아무도 없어요. 거의. 진짜 저, 제 주위엔 일베 대놓고 한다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온라인만 가면 엄청나게 많죠. 내 주위에 누군가는 분명히 일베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들이 당당하게 나서지 못하는지, 그렇게 온라인에 그 숨어가지고 익명 뒤에 숨어있는 그 사람들이 무슨 차기 보수의 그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전 도무지 납득이 안 가고요. 일베의 지지를 받겠다는 얄팍한 수조, 정말 얕은 수입니다. 심지어 주옥순 엄마부대 대표 유튜브 채널 우먼 채널과 엠오유를 맺었다는 사실도 공개됐어요. 쉽게 말해서 주옥순하고 걔를 같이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주옥순이 누굽니까? 차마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막말을 내뱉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 상대가 바로 비교도 안 되는 길을 걸어온 사법농단을 폭로한 이탄희 전 판사가 후보로 출마하고 있습니다. 이 김범수 대표가 주옥순하고 기념 촬영했던 거 인증샷도 저렇게 떡하니 있고요. 이렇게 지난 일 년간 재야에서 사법개혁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노력을 한 이탄희 후보가 지금 상대로 있습니다. 네, 사법부 블랙리스트 최초의 문제 제기를 한 정말 대단한 분이고요. 참여연대, 참여연대에서 그 올해의 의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이 이탄희 후보 지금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여기도 어떻게 일베를 옹호하고 일베에 힘입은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겠습니까? 저는 뭐 다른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몇몇 있긴 하지만 대표적으로 여기서 또 나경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일베의 표현의 자유로 폐쇄를 하지 말라고 했던 사람이 나경원이에요. 정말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본인에 대한 비판 조금만 있으면 고소고발하겠다고 해요. 실제로 엠비씨 스트레이트 기자 민사 삼천만 원, 뉴스타파 기자 그리고 대표 삼천만 원씩 민사소송 걸었어요. 그런 사람이 무슨 염치로 표현의 자유를 얘기하는 겁니까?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던 그 국민들의 그 자유와 그리고 행복과 이런 걸 충, 자기네들이 통제하려던 과거의 그 전신이 자유한국당, 새누리당, 그 지금 미래통합당 막 다 이어져 있죠. 한나라당부터 해서. 그런 사람들이 무슨 자유를 입에 담고 있는지 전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내용도 주위에 널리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이 용인 정 지역에 사는 지인분들한테 꼭 주위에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